원래 이렇게 잠잠해요?
아마 아이냉님 오셔가지고 다들 떨면서 하는 것 같아. <laughs>
아무 말도 하지 못하겠습니다.
아니.
홍박쌤 저런 모습 처음 봐.
저 지금 그거 아니죠?
에?
<laughs> 뭐라고요?
뭐라고요?
그거 현실 맞죠?
<laughs>
와, 와, 레식 어지러워.
OpFor has located a bomb. Get ready to engage.
빨리 끄고 주무세요.
빨리 가, 너. 빨리 가.
네?
죄를 보증하셔야 합니다.
<laughs> 네?
홍 박사님? 아, 오고 계시네.
예? 예? 예, 가고 있어요.
홍 박사님 말 좀 하세요.
제가 어떻게 감히 그분 앞에서 입을 놀리겠습니다.
맞습니다. 조용히 하고 있어주세요. 우리 홍 박사님 왜 말이 없으세요 자꾸. 그 한번 해보세요. 그 아재 개그.
저 그런 사람 아니.
아, IQ 진짜 오랜만에 한다. 거의 처음 아닌가?
IQ, EQ, 해머Q. 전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.
아, 아이냉님 그 아재 개그 엄청 좋아하신다고.
아, 진짜요?
<laughs> 아, 진짜요래?
<laughs>
<laughs>
아, 좀 잘 웃긴 해요.
<laughs> 여러분,
10 seconds to insertion.
네네.
아이냉님 목소리를 잘 들어야 되니까 그냥 닥치고 계세요.
5 seconds.
아니, <laughs>
아주 극혐인데 진짜.
나 배그하러 갈래. <laughs>
<laughs> 아, 카메 여기 있었어! 와, 미안해. 신분 나간다. 아, 씨.
왜 그랬어? 다 불었어요, 저 사람이.
제가 오!
<laughs>
나이스! 카베 컷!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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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와, 멋져.
오. 오.
모찌 딸피야.
오, 잡았어.
멋져요.
예?
아니, 못지요,
네?
아니, 그런 말.
못지요라고 하신 거예요?
아, 못지요.
네,
아.
아니, <laughs> 싫어요.
못지요.
역시 그런 거죠. 아, 그럴 리가 없어.
네, 맞아.
외치,
내가 잘못 들은 거야. 와우.
꼴찌만 아니면 돼를 외쳤는데 꼴찌잖아.
아니, 이 형 어떻게 MVP를 먹었지?
<laughs>
와우.
나이스.
잡았고.
오케이.
그리드락 죽었고 자칼 간다.
나이스. 잘했어.
아, 양각이어서, 아.
나이스.
아, 자칼까지 잡았다. 여러분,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.
뭐죠? 혹시 또 1등을 했다거나 뭐 그런. 홍 박사님 왜 그러세요? 나 이런 모습 처음이야.
뭐가요?
저 형 킬하는 거 저렇게 킬하는 거 처음 봐. 한 라운드에 3kill씩 하는 거 진짜로. 이거 영진이 형 알면 바로 욕 날라올걸?
왜요?
아니 우리랑 할 때 맨날 죽어. 저 형이 거의 패배의 지분 80%야. <laughs>